너 키워준 값은 받아야지 않겠니?
내가 항상 갑으로만 살아서 우리 안 익숙해.
주원이가 사라졌다고요?
주원이한테 무슨 일 생기면 엄마 가만히 안 둘 줄 알아.
손녀와 외할머니의 만남이 이렇게 살벌할 수가. 6화의 엔딩, 정말 불꽃 튀는 센 언니들 맞짱이었는데요. 가선영과 영란의 엄마 김소영, 첫인사가 살벌합니다. 새파랗게 어린 게 반말한다고 김소영이 먼저 까니까 영란이 안 나타나면 엄마 죽여버린다고 이돈에게 전화하라는 가선영입니다. 근데 진짜 본색을 드러내고 잔인하게 김소영을 죽일 것 같은데요. 그리고 남매의 난을 완성시키기 위해 가선우를 완전 아웃시키는 전략, 어정쩡하기만 한 무창의 전략. 7화 예고편 미리 보기로 풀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 이제 세팅된 무대인 무창에 가선우 일당이 와서 쪽수 부끄럽게 패배를 당하고 혼자 도망가던 가선우는 자동차 사고를 당하죠. 일단 무창이 노출이 되어서 그 다음 쳐들어올 타자는 가선영 일당일 텐데요. 가선영이 뽑은 카드는 김소영. 둘이 잘 통하는 건 돈뿐일 것 같습니다.
부세미 선생님.
도대체 여기 어떻게 온 거야?
너 키워준 값은 받아야지 않겠니?
그 거리에서 김소영은 손녀뻘 가선영에게 폭행과 협박을 당한 채로 무창으로 내려오네요. 그런 김소영이 영란이를 협박하려고 전동민의 아들 주원이를 납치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무창에는 자기도 모르게 지원군이 된 사람들로 세팅이 되었죠. 부세미 선생님을 신뢰하고픈 마을 사람들과 김영란의 정체를 알게 된 3명이죠. 완벽하게 믿을 사람이라고 할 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지만 사람 관계에선 약할 것 같은 연결이 가장 강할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었던 6화였죠. 정말 친구만을 원하는 건지 알 수 없는 백혜지도, 가장 의심하던 전동민도, 3억의 유치원 부지를 대가로 받을 원장 선생님도 무창에서 부세미가 들킬 뻔한 사건을 해결해 주었죠. 이제 김소영이 주원이를 납치한 사건은 부세미의 사건이 아니죠. 전동민을 빡 돌게 한 사건이고, 전동민은 빡 돌면 무슨 짓이든 한다고 하죠. 온 마을 주민들을 뒤집어 놓을 사건입니다. 부세미는 CCTV를 여기저기 설치했지만 이제부터 진짜 CCTV는 마을 사람들이 되겠죠. 낯선 사람을 감시하고 김소영을 감시하지 않을까요? 벌건 대낮에 경찰을 대동하고 피 묻은 얼굴로 유치원에 나타나서 부세미 선생님을 찾았으니 말이죠. 엄마라고 하면서도 선생님을 협박했으니까요. 인상과 언행만 봐도 보통 여자가 아니니 경계 대상 1호입니다. 이런 상황에선 김소영이 완벽한 사고를 칠 수가 없게 됩니다. 김소영은 일이 만만찮게 되질 않으니 가선영에게 자꾸 더 큰 걸 원하겠죠. 그리고 결국에는 돈은 고사하고 자신의 목숨도 건지지 못할 거란 걸 알게 될 텐데요.
이미 늦은 거 아닐까요?
주원이한테 무슨 일 생기면 엄마 가만히 안 둘 줄 알아.
예고의 마지막에 나오는 끔찍한 장면. 강당에 거꾸로 매달린 사람, 김소영일 것 같습니다. 김소영이 영란이를 데려오는 것을 성공하지 못하고 동네를 떠들썩하게만 만들었기 때문에 이번엔 진짜로 엄마를 죽이고 영란이를 직접 협박할 것 같은데요. 약간 슬프지만 그 정도에 동요될 수 없는 딸 영란입니다. 그리고 엄마를 통해 영란이를 죽이려고 했다는 모든 것은 증거가 되어 영란이에게 남겨지겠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영란에게 주는 엄마의 선물이 아닐까요? 한편 가선우를 처리하는 가선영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가선우를 지지하고 자신을 신뢰하지 않는 이사진들의 비리를 자기 손으로 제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부사장이 제대로 못했으니 이제껏 물러나 있던 자신이 모든 책임을 지고 회사를 살려보겠다며 제대로 대표 출마 선언을 합니다. 가선우를 뒤에서 조정하며 부사장으로서 한참 부족한 모습을 여태 지켜보던 누나.
부탁할 게 있어서 연락했어.
제대로 잔인한 결말을 만드는데요. 가선영이 전화한 사람은 바로 이돈 변호사일 겁니다. 가선우를 빼돌리고 기자회견 때 말했던 것처럼 가선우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 자살 시도를 했기 때문에 차사고로 치료 중이지만 사실 정신병원에 감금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가선우도 누나가 이렇게 뒤통수를 칠 줄은 몰랐겠죠. 이제껏 두 남매가 벌였던 잔인한 일들. 본인은 이제 부사장을 사퇴하고 회사 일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포기 선언을 하라는 거죠. 아니면 평생 그 정신병원에 감금하겠다는 것 아닐까요? 그리고 이돈에게 서약서를 법적으로 공증하도록 부른 것입니다. 가선영이 원하는 대로 인정하고 재산의 일부, 겨우 목숨을 부지하는 것으로 만족하겠다는 압박에 동의하는 거죠.
내가 항상 갑으로만 살아서 우리 안 익숙해.
그리고 자신을 반대하는 이사들, 뉴스에 비리로 제보했던 이사들에게 억지로 자신을 지지한다는 또는 이사직을 내려놓고 가선영이 모든 권한을 대리한다는 서약서에 직인을 찍도록 협박합니다. 경영권이 없던 자신은 이사들의 결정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을의 입장, 갑인 이사들의 눈치를 봐야 하지만 자신은 늘 갑으로만 살아서 을의 방식이 안 익숙하다며 자신의 방식대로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 이사들이 자진해서 직인을 찍은 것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닥에 떨어뜨린 서약서에 벌벌 떨며 날이 나는 그 이유는 그들 앞에 처참한 몰골로 꿇어앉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사들의 가족이 아닐까 합니다. 그들을 볼모로 협박해서 도장을 받아내는데요.
가선영은 피도 눈물도 없는 진짜 사이코패스, 범죄자죠. 예고편엔 안 나왔지만 무창 출신 기자 표승희가 어쩌면 결정적인 역할을 한 번 더 해내지 않을까 하는데요. 표승희는 가선영이 자신에게 기자의 사명감을 운운하며 했던 말과 팩트, 즉 기사에 나온 가선영의 모습만을 알고 있을 뿐 수상한 느낌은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돈을 통해서 결정적인 특종 기사를 터뜨려 가선영의 가면을 제대로 벗기는 역할 기대됩니다. 사실 무창이 무대가 된 이번 화부터 이변과 김영란, 회장님의 치밀한 계획이 있을 줄 알았는데요. 아직까지는 그들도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당황하는 모습입니다. 세 명이나 정체를 알게 된 것도 그렇고 저택에 있는 최 집사와 양철수에 대한 대응도 별게 없고, 하지만 빌런의 계획도 이제 시작이니 김영란과 이들의 활약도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기대합니다. 이번 화에서 살짝 맛본 몸싸움, 두뇌싸움, 다음 화부터는 본격적으로 더욱 잔인해지고 치열해지지 않을까 해요. 조력자가 된 전동민, 백혜지, 원장 선생님, 이들을 믿을 수 있을런지. 신뢰도 어정쩡, 실력도 어정쩡이지만 어설픈 협력 속에 완성되어가는 맛이 이 무창의 특징이 아닐까요? 완벽한 짜임새보다 이런 짜임새가 완성미는 더 있는 법이잖아요. 이제 더 흥미진진한 연기와 빌런의 잔인한 활약을 기대하며 7화 본방을 시청하시고 다시 만날게요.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욱 시청할 만한 리뷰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